안녕하세요. 오늘 푸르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화요일 또 어김없이 또 푸르미가 이쁜 아이들 준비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단품 또 백 종이 넘는 아이들로 준비되어 있고요. 마지막에는 까망 시리즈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요 아이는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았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시크릿 가든입니다. 시크릿 가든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라인 쪽으로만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있는데요. 전체 잎장에 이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애입니다. 이 친구는 거의 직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, 이런 목대를 가진 군생입니다. 이두 군생이고요. 오늘 요 시크릿 가든은 제가 금액별로 올릴 건데요. 이 친구는 사만 원에 소개합니다. 이 친구는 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조금 더 굳혀진 모습이고요. 이런 목대를 가진 이 친구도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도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사만 원에 소개한 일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시크릿 가든입니다. 이 아이 삼두 군생이고요. 사이즈 직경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는 오만 원 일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두수가 하나 더 많아서 사두 군생인데요. 이 친구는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오만 원에 소개한 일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시크릿 가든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육만 원에 소개합니다. 이 친구는 일 번이고요. 이 아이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아이는 시크릿 가든 이 번입니다. 육만 원에 소개한 이 아이는 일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시크릿 가든이었습니다. 일 점 오 분에서 외도로 크고 있는 해피데이, 약간 굳혀진 모습을 갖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매직 크라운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만 원입니다. 라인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시나브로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쁜 만큼 단가도 높은 이 친구는 해피니스라는 친구입니다. 해피니스. 이 친구는 이렇게 밑에 자구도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종자부터 있는 조금인데도 가격대가 있는 아이 해피니스, 이 친구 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하트 초이스입니다. 하트 초이스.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돌기가 약간 매끄럽지가 못하고 이렇게 소보로를 많이 닮았죠. 약간 소보로를 닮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하트 초이스, 이 친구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종자포트는 조금이지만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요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는 홍비라는 친구입니다. 홍비 삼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샤니입니다. 샤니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
카시오 적금입니다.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라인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. 이 친구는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, 이 친구는 핑크 자라고사 팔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엘샤입니다. 밑에 바깥 입장에 이렇게 라인이 보이시죠? 이 친구는 전체 입장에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사두 군생입니다. 엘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이렇게 목소리가 좀 잠겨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실큐란 친구예요. 실큐 밑에 이렇게 자구를 또 바글바글 달고 있는 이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애입니다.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애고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송오 파이어란 친구입니다. 송 오브 파이어. 이 친구는 이두 군생. 이 친구는 좀 단가가 있는 애입니다. 이 친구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색감도 이쁜 아이, 너무너무 이쁘죠? 고급진 색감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블랙 밍크란 친구입니다. 블랙 밍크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릴리 신화입니다. 거의 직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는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라인은 더 진한 레드빛, 전체적으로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레드 루이스란 친구입니다. 칠 점 오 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칠 점 오 분에서 크고 있는 메비나입니다. 메비나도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, 그리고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이 아이는 첼로입니다. 첼로 이 친구 이두 군생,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미샤라는 아이입니다. 미샤 십일 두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길바입니다. 길바 철화, 이렇게 앞에는 쌩얼, 뒤로는 철화 이렇게 엮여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아르제입니다. 아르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 친구는 삼천 원입니다. 르노딘 금입니다. 르노딘 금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사만 원입니다. 로제트가 통통해서 더 이뻐진 아이, 이 친구는 비비안 핑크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카퍼필드라는 친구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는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카퍼필드입니다. 이 아이는 로제트가 장미꽃을 많이 닮은 슈퍼밀 교배종, 요 자구까지 하면은 팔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원입니다.
이 친구 오랜만에 보는데요. 이 친구는 펄빈입니다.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. 이 친구는 자연 군생 육두 군생입니다. 밑에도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. 거의 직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오팔리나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칠 점 오 분에서 크고 있는 글램 핑크입니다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인기가 많았던 아이죠. 루비앙이라는 친구입니다. 루비앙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비엘라 젤리입니다. 비엘라 젤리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삼천 원입니다. 버블 캔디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연지곤지처럼 꼭지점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애입니다. 이 친구는 사탕 금입니다. 거의 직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품입니다. 이런 먹대를 가진 아이고요. 밑에 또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엔젤링입니다. 엔젤링 삼두 합식입니다. 이 친구는 합식, 이 친구 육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성미인입니다. 이 친구는 칠두 군생입니다. 이런 목대를 가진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든 스노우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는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짱짱하게 굳혀진 케라시스입니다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슈가 베이비입니다. 슈가 베이비 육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블루 드래곤입니다. 손톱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밑에 이렇게 자구까지 하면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이쁜 뉴 샤를로즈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집시 변이 금입니다. 보시면은 거의 오두 군생이네요. 오두 군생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부 금입니다. 이부금 외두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레몬 노즈입니다. 레몬 노즈 이 친구도 철화였다가 이렇게 풀린 아이인데요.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애인데 약간 커팅 자국이 있는 아이예요. 이 친구 거의 직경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, 이 친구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로얄 샬루란 친구입니다. 로얄 샬루는 이렇게 앙블리 아니면 불카누스처럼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애입니다. 이 친구는 삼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렇고 로제트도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케이시라는 친구입니다. 케이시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는 렌샤입니다. 렌샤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원입니다.
이 아이는 그린 핑크란 친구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그린 핑크 삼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친구 레드베리입니다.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에그리원입니다. 철화였다가 풀린 아이, 그래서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애입니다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밥이 꽉 차서 이쁘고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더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마가렛 금입니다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핑크 루비입니다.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칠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손톱이 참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우리 연느입니다. 우리 연느 삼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에스메랄다입니다. 외두입니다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에스메랄다 이 친구는 이두입니다. 이 친구는 사천 원입니다. 롱기시마 벨베라도 많이 닮은 아이, 이 친구는 롱기시마 교배종입니다. 이렇게 잔잔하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. 가운데가 이렇게 퍼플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잼스톤이라는 친구입니다. 잼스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해리 왓슨 금입니다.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흑수정 로즈입니다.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모습을 갖고 있는 흑수정 로즈입니다. 이 아이는 티피입니다. 티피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원종 샤를로즈예요. 원종 샤를로즈 삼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레드 벨벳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다 금인 것보다 이렇게 쌩얼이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하는 이 아이는 엔젤린 금입니다. 이렇게 쌩얼이랑 금이랑 같이 크고 있는 엔젤린 금, 이 친구 삼만 원입니다. 전체 입장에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애입니다. 이렇게 살짝 또 하얀 백분이 나오는 애이고요. 이 친구는 핑크 뮬리라는 친구입니다. 핑크 뮬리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얘도 라인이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애입니다. 이 친구는 칠두 군생 블랙 팬더라는 친구예요. 블랙 팬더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얘는 칠 점 오 분에서 귀엽게 크고 있는 진리형 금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히카수입니다. 히카수 이두 군생 팔천 원입니다. 얘는 리토스 모듬입니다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손톱이 이쁜 토스카 넬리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비앙카입니다. 얼굴 사이즈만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이런 먹대를 갖고 이렇게 자구까지 달고 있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군생, 이 친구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
로제트도 귀엽고 물듬도 너무너무 이쁜 이 친구는 쪼꼬 핑거 육천 원입니다. 핑크색이 너무너무 이쁜 잘 어울리는 이 아이는 님프 요정입니다. 님프 요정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먼로 아이시 그린입니다. 먼로 아이시 그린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오마이걸입니다. 오마이걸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바네사입니다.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캐롤입니다. 칠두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가 삼 일 만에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. 색감이 너무나 이쁘게 물이 들고 있는 캐롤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외도에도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애인데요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는 캐롤입니다. 지금 한창 이쁨을 뽐내고 있는 콜로라빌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삼두 군생입니다. 거의 직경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중품입니다. 백봉, 백봉 중품이고요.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이 친구는 백봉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친구 얼굴 요 사이즈만 해도 거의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는 백봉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핑크핑크한 게 너무너무 이쁜 백봉입니다. 이 아이는 너무너무 귀엽고 로제트도 앙증맞은 환엽 속록입니다. 이 친구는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연두연두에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퀸스로즈 교배종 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크림톤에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퀸스로즈 교배종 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. 이 친구는 라인이 또 레드빛 전체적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포렌스란 친구입니다. 포렌스 칠 점 오 번에서 넘쳐나는 사이즈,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에케베리아 이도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비바즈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러브라인이란 친구입니다. 러브라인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삼두 군생, 외도에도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친구 이름은 러브라인입니다. 이름도 이쁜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.
로제트도 빵빵하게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휴밀리스 교배종입니다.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여기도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입니다. 솔방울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는 이 아이는 타미카입니다. 타미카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티몬이라는 친구입니다. 티몬 삼두 군생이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친구가 외도에도 좀 단가가 있는 애입니다. 티몬 삼두 군생입니다. 라인이 매력적인 아이죠. 이 친구는 원종 초비반입니다. 로제트도 통통하고 라인도 너무너무 이쁜 이 아이는 초비반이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외에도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토파즈라는 친구예요. 토파즈 이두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아이 로제트가 이렇게 통통하고 가운데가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들어서 이쁜 아이 친구는 홍조라는 친구입니다. 홍조 이 친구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브레비 폴리입니다. 브레비 폴리 로제트도 그렇고 통통하죠. 너무너무 귀엽게 생긴 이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. 여기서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도 십사 센티미터에서 크고 있는 안젤리나입니다. 안젤리나도 아직도 단가가 좀 있죠. 이 친구는 삼두 군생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. 제이드 스타 금 외에도는 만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애인데요. 이 친구는 삼두 군생, 이 친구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곰마리아입니다. 곰마리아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오렌지빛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. 손톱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들어서 이쁜 짱짱하게 굳혀진 로얄 캐슬이란 친구입니다. 로얄 캐슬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외에는 라울금입니다. 라울금 삼두 군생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온슬로입니다. 저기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오두 군생입니다. 온슬로 이 친구는 삼천 원입니다. 오렌지빛이 이쁜 요 아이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. 거의 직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에이 핑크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 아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이 친구도 오렌지빛이 이쁜 아이 춥스입니다. 춥스 밑에 자구도 달고 있는 여기 짱짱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 에케 문소톤입니다. 에케 문소톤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. 이 친구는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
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좀 비가 오고 있어요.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아이는 신품종 크림 핑크란 친구예요. 크림 핑크. 종자포도 있지만 약간 목대도 꿀벅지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육두 군생입니다. 사이즈는 거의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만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크림 핑크입니다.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비치 골드입니다. 이 친구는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크리스마스 교배종입니다. 이 친구도 칠 점 오 분에 있는 애고요. 이렇게 반듯하게 생기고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. 오렌지빛이 이쁜 아이 아이스 핑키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인디안 핑크입니다. 인디안 핑크 거의 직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여기서 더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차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웨딩입니다. 웨딩 십 도가 넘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얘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. 이 친구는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 알사탕입니다. 알사탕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누다입니다. 누다 이렇게 밥을 달고 있는 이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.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로제트에 돌기가 나온 이 아이는 이름도 이쁜 눈망울입니다. 눈망울 이두 군생이고요. 육천 원입니다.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죠. 손톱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서든벨입니다. 서든벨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블루 엘프 짱짱하게 굳혀진 이런 목대를 가진 아이입니다. 물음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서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부케입니다. 부케. 이 아이 만 오천 원입니다. 벨라도나입니다. 핑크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만 삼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블랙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이름도 블랙 핑크, 이 친구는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로제트가 지금 보시면은 손톱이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는 소울 하트란 친구입니다. 소울 하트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엔젤링 철화 변이 금입니다. 이 친구는 이렇게 부채꼴로 이렇게 철화가 형성돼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. 이런 체형을 갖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는 엔젤링 철화 변이 금입니다.
얘는 턱시판 천화입니다. 이렇게 생얼을 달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애입니다. 이 친구는 중품이고요. 아티란 친구입니다. 아티 오두 군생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자연 군생입니다. 얘도 십사 센티미터에서 꽉 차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아이스 에이지라는 친구입니다. 아이스 에이지. 이 친구는 칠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저희는 먼로 환엽 느낌입니다. 이두 군생 로제트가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이렇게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이름은 로이즈라는 친구다. 로이즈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 있는 푸시캣입니다. 푸시캣. 이 친구는 육두, 위 자구까지 하면 칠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푸시캣 만 이천 원입니다. 얘는 초코민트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얘도 손톱이 참 이쁜 애입니다. 골든 하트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멜로 옐로우입니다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환엽 송로 금입니다. 외도에도 이, 삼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애인데요. 이 친구는 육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환엽 송로 금입니다. 초코 그레이스입니다. 초코 그레이스 오두 군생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? 페어리 퀸입니다. 페어리 퀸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고급지게 생긴 이두 군생입니다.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? 이 친구는 셀린이란 친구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바이솔인데요. 레드 뷰티란 친구입니다. 레드 뷰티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핑크 베라 금입니다. 이렇게 밑에 자구를 달고 있는 애고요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모이칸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흑장미 교배종입니다. 흑장미 교배종. 이 친구는 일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사두 군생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흑장미 교배종 일 번, 이 번 만 이천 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 마지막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아이들은 블랙 퍼플 세트입니다. 그리고 열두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 종이 한 세트입니다. 이 종이 한 세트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그런데 참고로 이 아이들이 이름이 없어요. 그래서 좀 참고하시고 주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이 애들 수영은 뭐 다 똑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가운데가 또 퍼플색으로 물이 들어오는 아이고요. 이렇게 진한 색감을 갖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. 그럼 일 번 세트부터 보여드리는데요. 이렇게 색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로제트랑 색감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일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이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삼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사 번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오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. 이 아이는 칠 번입니다. 이 아이가 팔 번이고요. 이 아이가 구 번입니다. 이 아이가 십 번이고요. 이 아이가 십일 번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아이가 십이 번 되겠습니다. 이렇게 열두 세트고요. 오랜만에 이렇게 까망 시리즈 세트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이렇게가 두 개가 한 세트 만 오천 원이고요. 이름이 없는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은 블랙 핑크 세트였습니다. 오늘은 로제트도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셀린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화요일인데요. 비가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런데 겨울비처럼 조금 날씨가 스산하고 추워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푸르미는 또 그럼 다음 영상 이쁜 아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.